100% 흰살 생선을 곱게 빚어 만든 건강한 어만두가 와르르. 어묵의 황제 어묵명인이 만들었다. 조봉창 명인의 어묵속 만두 전골 탄생.
고소하고 담백한 생선으로 빚은 어만두입니다. 어묵 명인인 제 이름을 걸고 만들었습니다.
따로 육수 낼 필요 없이 함께 드리는 육수 소스 넣어주면 명인이 만든 어묵속 만두 전골이요. 조선시대 궁중식의 대표 조리서 음식지방 시혜방속 기록 전통의 어만두 방식 재현. 생선살 89% 이상 함유한 어묵피 속에 100% 국내산 돼지고기, 두부, 부추, 양배추, 당근, 대파, 양파 등 채소 가득가득. 어만두 속 신선한 채소와 육즙 한가득. 대한민국 어묵 명인 조봉창 명인의 손길로 빚은 어만두에 추가 어묵도 푸짐푸짐 그득그득. 속이 풀리는 얼큰한 맛, 시원하고 담백한 맑은 탕, 두 가지 국물 소스를 드리니까 입맛 따라 골라가며 조리 간편. 국물에 칼국수 넣어 후루룩.
육수까지 다 있어서 그냥 끓이기만 하면 되는 어묵속 만두전골. 진짜 너무 편해요.
어묵속 만두 전골. 떡살 넣어 어만두 떡국도 해먹고 매콤하게 어만두 무침도 해먹고 어묵만 따로 어묵 볶음 반찬 good. 국물 진한 어묵탕도 일품이죠. 밀가루 섭취 자제하는 분들 생선살피 어만두가 good. 아빠 술안주는 물론 식단 관리하는 엄마도 소화 힘든 어르신들 건강식.
와, 어묵속만두.
꽉 찼네. 시원해. 생선살을 무려 89% 이상 넣어 빚은 어묵속 만두입니다. 명인의 이름 걸고 맛없으면 100% 반품 환불해드립니다.
특허 공법으로 제조, 명인의 손맛 그대로 조봉창 명인의 어묵속 만두 전골 3, 4인분씩 무려 5팩 총 20인분을 다 또 있습니다. 전골용 얼큰 국물 소스 2팩, 맑은 국물 소스 3팩 더. 이 모두를 다 기적 초가 39,800원에 두 세트 구매 시엔 5,000원 할인 찬스까지.
대박. 20인분 39,800원?
얼른 두 세트 사서 쟁여야겠어요.
고물가 시대 외식 부담 싹! 집에서 뜨끈뜨끈 어묵속 만두 전골 즐겨보세요.
야, 이게 무슨 만두야?
명인이 만든 생선살 어만두 건강에도 진짜 좋다니까.
궁중요리의 대표격 어만두를 현대식으로 재현. 어묵명인 조봉창이 평생의 노하우를 다 쏟아부어 만들었다. 조봉창 명인의 어묵속 만두 전골.
생선살 89% 이상을 사용한 어묵피 속에 국내산 돼지고기와 채소를 꽉꽉 채웠습니다. 어묵속 만두전골, 맛은 제가 보장합니다.
속이 풀리는 얼큰한 맛, 시원하고 담백한 맑은 탕, 두 가지 국물 소스를 드리니까 입맛 따라 골라가며 조리 간편. 국물에 칼국수 넣어 후루룩 어묵속 만두 전골. 떡살 넣어 어만두 떡국도 해먹고 매콤하게 어만두 무침도 해먹고 어묵만 따로 어묵 볶음 반찬 good. 생선살 89% 이상 함유한 어묵피 속에 100% 국내산 돼지고기, 두부, 부추, 양배추, 당근, 대파, 양파 등 채소 가득가득.
야, 뜨끈한 국물에 쫀득쫀득 맛있는 어만두. 추울 땐 이만한 게 없죠.
고소고소 어만두 튀김, 보슬하게 맛있게 어만두찜, 라면에 넣어 어만두 라면도 good이죠. 밀가루 섭취 줄이면서 생선살로 빚은 어만두로 건강하게, 어묵 좋아하는 아이를 위해, 입맛 없는 어르신들 별미 중에 별미.
만두가 이렇게 소화 잘 되고 맛있는 건 처음이야. 이제는 어만두만 먹으려고.
명인의 이름 걸고 맛없으면 100% 반품 환불해드립니다.
특허 공법으로 제초, 명인의 손맛 그대로 조봉창 명인의 어묵속 만두 전골 3, 4인분씩 무려 5팩, 총 20인분을 다 또 있습니다. 전골용 얼큰 국물 소스 2팩, 맑은 국물 소스 3팩 더, 이 모두를 다 기적 초가 39,800원에 두 세트 구매 시엔 5,000원 할인 찬스까지. 고물가 시대 외식 부담 싹, 집에서 뜨끈뜨끈 어묵속 만두 전골.